안녕하세요, 해보다예요. 생폰도 정말 예쁜 갤럭시S 이십일 팬텀핑크 색상의 케이스를 끼워볼 거예요. 케이스 대부분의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고요. 예쁜 케이스도 있지만 음, 못생긴? <laughs> 실패한 케이스가 더 많다는 점 참고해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와우! 포장지가 엄청 커요. 이거 다 케이스입니다. 영상은 나눠서 올릴 생각이에요. 이번 영상은 이거 세 개만 까보려고 해요. 꼭 케이스부터 살펴볼게요. 옆면 케이스는 굉장히 헐겁고 후면 케이스는 딱딱하네요. 여기 뒷면에는 투명 케이스 위에 두껍게 글리터를 올려놓은 것 같은데 그래서 후면 케이스 부분은 굉장히 딱딱합니다. 한번 케이스를 씌워볼게요. 어떠신가요? 음, 싼티가 좀 나지만 개인적으로 꽃 있는 부분은 마음에 들었어요. 카톡티는 없습니다. 케이스는 잘 빠져요. 다음에는 곰돌이 스티커 케이스입니다. 포장지를 열어볼게요. 각진 모양이 엣지 있는 것 같아요. 도트 처리 잘 되어 있고요. 한번 씌워볼게요. 뭐야, 아까 그 케이스 때문에 이상한 핑크색 가루가 묻어있네요. 음, 어떠세요? 저는 나름 귀여운 것 같은데.
다음은 글리터 케이스입니다. 와, 얘 진짜, 아, 얘 검은색은 진짜 돈이 너무 아까운 케이스네요. 케이스 옆면 부분과 후면 부분 색깔이 다르니까 뭔가 어정쩡한 느낌도 들고 그냥 좀 얘는 음, 그냥 많이 이상해요. 글리터 부분 때문에 후면 케이스가 두껍긴 한데 카메라 부분으로 올수록 글리터가 얇아져서 카메라를 보호해주진 않은 것 같아요. 케이스 정리해드릴게요. 얘는 옆면의 디테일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얘는 꽃 부분은 마음에 들었지만 싼티가 난다는 것. 글리터 케이스들은 그냥 한마디로 너무너무 별로예요. 오늘은 이렇게 갤럭시 에스 이십일 케이스 haul을 해봤어요. 이것 말고도 아직 케이스 많이 남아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도 찾아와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